안녕하세요. 오랜만에 Audacity 영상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오래전에 질문을 주셨던 분이 있는데 제가 그 질문을 늦게 봤어요. 늦게라도 답변을 드립니다. 이전에 사용하셨던 버전에서 GVerb라는 플러그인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근데 그거를 이제 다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있습니다, 일단. 네. Audacity 매뉴얼에 보면 GVerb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2.0.4부터는 Reverb로 바뀌어 있지만 여전히 GVerb는 LADSPA Effect 플러그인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 그러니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어디서 다운받는가 보면 여기는 익숙하시죠? 우리가 보통 Audacity를 다운로드 받을 때 들어오면 마지막에 얘를 클릭해서 Audacity를 설치하게 되죠. 2.4.1 버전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2.3.0에 LADSPA Plugins for Windows Installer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창까지는 어떻게 오시면 되냐면요. Audacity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Audacity 다운로드를 바로 누르면 이 창으로 안 와요. 그래서 여기가 Audacity 홈페이지입니다. 다운로드를 가셔서 플러그인 가시고 밑으로 내리다 보시면 LADSPA plugins를 다운받겠습니다. Legacy 사라진 거니까 이제 legacy가 됐네요. 어느새 legacy에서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라고 하면 Optional Download Plugins and Library DSPA Plugins Installer가 나오죠. 잠깐 여기 보시면 over 90 plugins, 90개가 넘는 플러그인들이 이 안에 들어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누르면 이렇게 떠요. 여기로 와요. 2.4.1 Window Installer 버전, 그냥 Audacity 다운로드 받을 때랑 똑같이 돼 있죠. 밑으로 3.0 버전까지 내리시면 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바로 뭐 저장을 하시거나 실행을 누르시면 얘가 다운로드 받은 다음 install이 되겠죠. 저는 이미 install이 돼 있으니까 다시 한번 뭐 해보죠, 그냥. 네. 여기서 English 설치해 주시고 Next, Accept, 그리고 나서 Next. 자, Audacity Plugins라는 폴더에 설치가 됩니다. Install 누르시면 쭈쭈쭈쭉 Finish 누르시고 다시 Audacity를 구동시키면 제가 아까 실험 삼아 해보면서 GVerb를 뽑아왔는데 effect에 GVerb가 설치되어 있나 보죠. 네, 저는 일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없을 수 있어요. 처음 깔면 당연히 없습니다. 이건 제가 아까 실험 삼아 올려놔 본 거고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당연히 없을 테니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effect에서 add, remove plugins 클릭, 그러면 plugins, 사용할 수 있는 plugins들이 쭉 떠요. 그 중에 state, new, 새로 깔린 것들, 그 중에 Audacity plugin에 들어가 있는 애들을 밑으로 쭉 내리다 보시면, 저는 뭐 오존 거를 사용하고 있어서 중간에 뭐가 이렇게 있지만 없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계속 여기만 보시면 됩니다. Audacity plugin 내리다 보면 G 있는 부분에 GVerb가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아까 GVerb를 저기다 꺼내놔서 여기서 지금 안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Giant Flange라는 걸 내가 만약에 다시 저 창에 넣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Enable 누르시면 돼요. Enable. Enable 됐죠? 오케이. 그러면 effect 창에 Giant Flange 이게 enable 돼서 확장 팩에 뜨는 겁니다. 여기가 기본 패치들, 여기가 확장 plugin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GVerb를 사용해 보시면 이렇게 메뉴가 되어 있는데 저한테 질문 주신 분이 원했던 GVerb가 이건지는 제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 답글로 <laughs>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까시면 plugin을 추가로 설치하실 수 있고 오래전에 사용하셨던 다른 plugin들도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